유튜브 오토펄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래 모빌리티를 탐험하는 여러분의 공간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가장 기대되는 전기 혁신 중 하나를 소개합니다. 바로 기아 PV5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닙니다. 모듈형, 목적 기반의 전기 운송 시대를 여는 시작점입니다. 기아 PV5는 단순한 밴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ride hailing, 배달 서비스, 이동형 작업 공간, 라이프스타일 운송까지 아우르는 다기능 목적형 차량입니다. 기아의 PBV, Purpose Built Vehicle 철학에 따라 설계된 이 차량은 모듈성과 적응력을 중심에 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즉, 사용 목적에 따라 차량의 외형, 기능, 실내 구성을 바꿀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미니멀하며 공기역학 효율성과 조화로운 기하학을 강조합니다. 외관은 smart glass panel, LED signature light, 자동 슬라이딩 도어 시스템으로 마치 도심 속 모빌리티 캡슐처럼 보입니다. 평평한 플로어와 정사각형 구조는 화물 공간, 승객 공간, 이동형 사무실로의 전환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Step inside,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기술 스튜디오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는 AI 보조 컨트롤, ambient light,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지속 가능한 환경을 지향합니다. Ride sharing 모드에서는 좌석이 공간과 프라이버시를 최적화하도록 재배열되며 배송 모드에서는 숨겨진 패널에서 선반과 수납 공간이 펼쳐집니다. 차량 하단에는 기아의 최신 전기 구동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 배터리와 고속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PV5는 도심 모빌리티에 최적화된 설계로 민첩한 주행 성능, 제로 배출 전력, 그리고 기아의 통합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한 실시간 차량 관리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업이 차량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기아 PV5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하며 일상에 녹아든 미래 도시를 상상하게 합니다. 몇 년 내 양산이 계획되어 있으며 실제 응용 테스트도 진행 중이기에 이 미래는 멀지 않았습니다. 기술, 친환경, 그리고 미래 도심 모빌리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아 PV5는 꼭 기억해야 할 이름입니다. 오토펄스와 함께 앞으로도 더 많은 혁신적인 모빌리티 콘텐츠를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잊지 마세요.